통관이 자꾸 막히신다고요? 물류가 지연 안 되려면 출발 전에 이 열 가지만 딱 체크하세요. 첫째, HS 코드 정확도입니다. 수출국이 아니라 수입국 기준으로 확인하세요. 비슷한 품목과 혼동하면 세율 규제가 달라져요. 둘째, 삼 대 서류 일치. 인보이스, 패킹리스트, B/L 품명, 모델, 수량, 중량, 단가, 통화, 인코텀즈가 한 글자도 안 틀리게 맞아야 합니다. 셋째, 수입자 식별 정보. 한국은 사업자 등록번호 통관 고유부호, 개인은 개인 통관 고유부호. 이유는 EORI, 미국은 IRS EIN 같은 세관 식별번호가 필요하죠. 넷째, 수입요건 사전 승인. 식품, 화장품, 의약, 전파무선기기, 배터리, 화학제품은 각각 엠에프디에스, 케이씨, 알알에이, 유엔 삼십팔 점 삼 엠에스디에스 등 요건을 미리 확인하세요. 다섯째, 원산지 증명서 씨오. FTA 혜택 받으려면 서명, 양식, HS 코드가 서류와 딱 맞아야 합니다. 한 항목만 어긋나도 영 퍼센트가 영 퍼센트가 아닙니다. 여섯째, 검역 위생 라벨링. 식물 축산물은 검역, 식품은 표시사항 선확인이 필요합니다. 라벨 스티커는 현지어 요건을 충족 가능한지 미리 체크하세요. 일곱째, 포장 규정. 목재 팔레트는 ISPM 십오 스탬프 필수, 위험물은 클래스별 포장 표기가 맞아야 해요. 포장 불량은 즉시 보류 사유입니다. 여덟째, 인도 조건, 대금 조건 재확인. 디디피면 수입국 세금, 통관 책임이 전부 수출자에게 옵니다. Telex release, 원본 비엘도 출항 전 확정하세요. 아홉째, 부대비용 사전공지. 항공은 보세창고료 보안료, 해상은 THC, DOCFS, BAF, CAF 등. 올인 운임인지 견적서로 명확히 확인하세요. 열째, 프리얼럿 그리고 통관사 커뮤니케이션. 선적 즉시 서류 스캔본을 통관사에 전달하고 위임장 필요하면 사전심사 pre-clearance까지 요청하세요. 보너스 팁. 저가신고 마케팅식 품명은 조사 대상입니다. 선물세트 말고 재질 용도 중심 명칭으로 적어주세요. 예시로 무선 이어폰이 아니라 블루투스 송수신 무선 이어폰 리튬이온 배터리 내장, 보조 배터리는 리튬이온 power bank 유엔 삼십팔 점 삼 제출로 작성하세요. 이 열 가지만 챙기면 통관 지연 확 줄어듭니다. 물류의 모든 것 쉽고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